자, 오성식의 Pops English를 진행했던 오성식 선생님 우연히 만나서 지금 인터뷰 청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방송을 한때는 TV를 틀면 매일 봤는데 요새는 어떻게 지내십니까?
<laughs> 네. 아, 저 캐나다에 이민 간 지 8년 됐는데요.
네.
사실 갔다가 돌아왔어요, 이제.
네.
사실 이게 개인적인 히스토리인데 우리 아이가 영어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영어 강사로서 자존심 문제도 있고 영업이 안 되는 거군요, 말하자면.
어, 당연하죠. 그래서 맞아요.
네.
그래서 어렸을 때 영어를 안 하면은 영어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에서 2년간 살았는데 갔다가 돌아와서 한국 학교에 적응하는데 사실 실패했어요.
음. 아, 그 좀 가슴 아픈 얘기네요.
어, 네, 그러니까 기러기 아빠들이 그런 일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캐나다에 가서 올해 이제 막내가 대학을 들어갔어요.
아, 그럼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자식 농사 다 끝내고 그리고 이제 들어왔죠.
네. 카나다 어디 지금 밴쿠버.
저 밴쿠버. 네네.
밴쿠버라면은 동계올림픽도 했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서부 지역에, 네.
그렇죠. 예, 전 세계에서 살기 좋은 도시 랭킹 5위 안에 항상 드는 정말 살기 좋아요.
천국과 가까운 데가 있다면 바로 여기일 것이다.
그런 것 같아요.
라고, 네.
네. 그거 정말 맞아요. 살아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 밴쿠버 같은 곳은 재미없는 천국, 한국은 재밌는 지옥.
되게 춥지 않느냐. 네. 네.
근데 재미없는 천국보다는 재밌는 지옥이 훨씬 재밌어요. 그래서 저 들어왔어요.
밴쿠버 주변에 있는 그 원주민들 생활박물관, 이게 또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저도 한번 가봤어요.
우리식 장승 같은 것도 있고, 네.
네, 맞아요. 네. 잘하시네요.
네. 아무튼, 평창이 올림픽 유치했을 때 밴쿠버한테 3표 차로 져가지고 못했던,
<laughs> 네. 네. 아, 저는 그 정도의 지식은 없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밴쿠버 소치한테 계속 3표 차로 밀리다가 이제 3수 만에 된, 네.
네. 아, 네, 맞아요.
네.
밴쿠버, 그때 그 동계올림픽 할 때 저 밴쿠버 있었는데, 눈이 안 와가지고요.
김연아 선수. 네.
굉장히 고생했어요.
어떻게 눈을 그럼 조달했습니까?
눈을, 굉장히 재밌는 얘기인데요.
네.
거기 밴쿠버는 그 드라이 스노우라 그래가지고 눈이 건조해요.
네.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굉장히 이해가 안 되시죠?
네.
건조한 눈이어서 잘 뭉쳐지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싸락눈 같은 거로군요, 말하자면.
음, 뭐 일종의 그 밴쿠버는요 굉장히 1년 내내 건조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집안에 그 곰팡이가 없어요. 아주 신기한 도시거든요. 그래서 겨울도 춥지가 않고 여름도 덥지가 않고 습도가 없기 때문에 어 네네.
야. 야, 곰팡이가 견디지 못하는 도시. 네.
그래서 그 밴쿠버 올림픽이 아마 기록이 최악의 기록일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네.
눈이 뭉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 저기 뭐야 그 스키가 예예 그 질이 안 좋다고 그래요.
스키나 이 설상 경기, 네. 스노우보드. 아, 이 설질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경기 아마 기록 경기는 아마 실패했을 겁니다. 그래서 눈이 안 와서 막 기계로 막 눈 뿌리고 그랬는데 간신히 경기를 좀 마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밴쿠버 하면 김연아 선수가, 네.
<laughs> 김연아 선수 굉장히 유명하죠.
그때 현지에서는 어땠습니까, 반응이?
아이, 뭐 대단했죠.
네.
김연아, 그러니까 한국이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선진국이에요. 예, 그럼요.
전 세계를 비교해 보면, 네.
제가 지금도 이제 가끔 강연 가면은 우리나라가 중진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아니에요. 초선진국이에요.
상당히 선진국이죠.
그럼요.
네.
그러니까 캐나다 사람들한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만 딸리지 다른 건 하나도 안 딸려요.
네. 그 정도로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
하나도 안 딸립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이제 교포의 지위가 옛날하고 달라서 옛날엔 뭐 캐나다 교포다, 미국 교포다 그러면 와 이랬는데 지금은 에이 이러거든요.
한국에 오면 그렇죠. 네.
<laughs> 아이, 그럼요.
이제 거주지만 다르게 해서 사시는 분이지, 뭐, 네.
예, 아이, 그럼요. 그리고 한국이 워낙 지금 발전이 돼서 지금 외국에 살면은 이게 좀 적절한 표현이 아닐는지 모르지만 촌놈이에요.
네. 네.
예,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예, 한국이라는 나라 굉장한 나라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래도 제가 나가 있는 동안 한국을 1년에 한 6, 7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네.
일 때문에. 그래서 그 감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가 있었는데요.
네.
대부분 한번 나간 분들은 다시 돌아오지를 못하는데 그 곳이 좋아서 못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돌아와서 보니까 한국이 1, 2년 사이에 너무너무 발전이 되니까 적응을 못하는 거죠.
너무 빨리 변해서 적응을 못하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교민회 가보면은 저분이 언제 이민 왔는지를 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옷차림을 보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교포들도 한국에 오면은 오자마자 제일 먼저 가는 곳이 미장원이죠.
그렇죠.
예, 머리하고.
이제 유행을 쫓아가야 돼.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옷 한 벌 사 입어야 그 다음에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네. 성문 종합영어에 보면은 영어 배우는데 왕도가 없다. No royal road for learning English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 영어 강사계의 지존을 만난 김에 one point lesson 그래도 네.
<laughs> 네네. 네. 영어 잘하는 방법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뭡니까?
하나는 나이고요. 정말 이거 미안한데요. 정말 나이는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는 생명과도 같은 존재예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키 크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그 뇌과학자들 얘기는 만 12세 이전에 배우는 영어는 그 뇌의 중심부로 들어가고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12세 이전에는 우리가 이제 LAD 기능, Language Acquisition Device라고 하는 언어 습득 장치가 작동이 되는데 그 이후에는 그 작동이 멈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LAD 기능이 살아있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그 언어 성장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네.
언어 성장판이 열려 있는 상황일 때는 그때 배우는 언어는요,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고 acquisition, 습득하는 거예요.
닫혀버리는 거죠. 네.
그냥 죽는 거죠.
Engraving, 그러니까 각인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냥 저절로 배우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언어를 배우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어른들이 아무리 운동을 해도 이게 근력은 좀 생기지만 키가 크지는 않잖아요.
네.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첫째 중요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무조건 많이 해야죠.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두 번째,
네, 그럼요.
많이 읽고, 많이 쓰고, 많이 말하고.
인풋이 없는데, 근데 실제로 우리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네.
우리가 평생 하루에 1분 평균 영어로 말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사실은요.
네.
예, 그리고도 영어를 다 잘하기를 바라죠. 그거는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 불가능한 꿈을 꾸고 있는 거군요.
어쩜 그렇죠.
그리고 외국 사람 만나면은 되든 안 되든 일단 말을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서 삼형식, 오형식 이거 문법적으로 틀리면 어떡하나.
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주저하다 얘기 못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린 아이들은 저절로 언어의 그 룰을 습득하지만 나이가 좀 든 사람들은 완벽한 영어는 안다더라도 그래도 언어 표현할 수 있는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술은 얼마든지 익힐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의사소통하는 것 정도는 충분히 좀 가능하다고 봅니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나라 바둑의 선구자였던 최초의 프로바둑 기사 조남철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바둑을 잘 둘 수 있습니까?
네.
그랬더니 그런 방법이 있다면 나 좀 가르쳐주게 그러셨다는 거죠.
네. <laughs> 네, 명언이네요.
이 비슷한 맥락에서 네.
네, 명언이네요.
알겠습니다.
네.
조만간 오성식의 Pops English 혹은 오성식의 English Education 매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가능성 있습니까?
네. 글쎄요. 제가 지금 캐나다에 8년 동안 사는 동안에 일을 저질렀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다 비즈니스를 크게 해서 지금 오성식 국제학교라고 하는, 예, 그래서 그 방과 후 학교를 운영하거든요.
네, 어떤 비즈니스입니까? 네.
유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아, 네.
근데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제가 1년에 4번을 들어가고 4개월을 캐나다에서 살아요.
아, 애프터 스쿨 개념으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렇게 고정적으로 일을 하는 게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근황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에 오성식의 아침 방송 이렇게 치면 제가 요즘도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역시 개인 방송의 시대가 활짝 열렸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